똑똑정보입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인감도장 대신 서명만으로 부동산 거래 등을 할 수 있는 본인 서명 사실 확인제가 시행됩니다. 시군 구청 및 읍면동 주민센터에서 본인이 직접 신분을 확인하고 전자패드에 서명하면 인감증명서와 같은 효력이 있는 확인서가 발급되며 기존 인감증명제와 병행되므로 둘 중 편리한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는 삼십 일까지 제일 회 용인시 경제지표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지역경제의 변화 방향을 파악하고 자체 경제지표를 생성해 효율적인 경제정책을 구축하기 위해 추진하는 것으로 제조, 도소매 등 관내 천이백 개 사업체가 그 대상입니다. 조사원이 업체를 방문하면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사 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 매주 수요일 여성회관 작은 어울마당에서는 여성 특강, 자녀 마음을 이해하는 소통 프로그램 강좌가 진행됩니다. 참여를 원하면 당일 선착순으로 무료 입장하면 됩니다. 학부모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우리 아기 첫 책 북스타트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용인중앙도서관은 십일월 영아를 둔 부모를 대상으로 육아 관련 전문가 강연을 마련합니다. 이십일 일에는 케이비에스 신성욱 피디가 한 살 아이에게 책을 읽혀라를, 이십팔 일엔 삐뽀삐뽀 일일구 소아과의 저자 하정훈 소아과 의사가 건강교실 강의를 진행합니다. 참가 신청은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하세요. 한국민속촌은 십일월부터 내년 일월까지 사극 드라마 축제를 개최하며 용인시민 특별 할인을 실시합니다. 이 기간 한국민속촌을 관람하실 분들은 매표소에 용인시민임을 증명할 수 있는 증명서를 제시하면 만 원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